안녕하세요, 민영이 여러분. 빈이티비의 빈이입니다. 자, 이제 제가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쓰나미 타워로 왔습니다. 여름이 나오면 딱 좋은 타워라서 한번 가져봤어요. 자, 그럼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어, 쓰나미가 온다던데. Oh my god, oh my god, 빨리 가야 돼. 오, 뭐야, 아까. 빨리 가야 돼, 빨리 가. 아우, 시끄러. Oh my god, oh my god. 아! 나 이미 스마, 쓰나미에, 어, 어 했어. 어차피 떨어졌는데 무슨 소용이야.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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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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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우후. 가자. 우후, 예전, 어, 요즘에 제가 영상을 안 올려가지고 좀 바빴어요, 요즘에. 오, 그리고, 어, 곧 있으면 쓰나미가 오, 올 걸까? 온다, 온다, 온다. 플라밍고? 우와와. 오. 가자. 음, 주위를 기울면 안전. 오! 안전지대. 뭐야, 여기 있어도 되는 애. 아, 지름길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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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히 지름길 쓰다가. 어후, 가자. 예. 그, 제가, 그 뭐지? 떡상을 하고 싶어가지고, 노래를, 노래 가사를 바꿔가지고, 그 뭐지? 한번, 그, 영상을 올릴 거거든요. 근데 뭔가 이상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안 올리고 있었어요. 아, 네, 그나저나 피난처 여기 있다! 휴. 오호. 와. 가자. 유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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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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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오, 깜짝아. 얻었어. 어, 심장 철렁했어.
후후. 비 오는 날은 뭐야? 오, 비 온다. 아니, 나 못 갔다고. 아. 아이고, 이거. 약간 방학이라서 좋네. 해피. 아! 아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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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 하필이면. 하하하. 이건 뭐야? 에프피에스는 뭐지? F, 에프피에스가 뭔지 아시면은 댓글로 써주세요. 저는 몰라요. <laughs> 알랄랄라, 알랄랄라. 요즘에, 요즘에 그 멸치랑, 아니! 그, 요즘에 멸치랑 멜로디랑 같이 별로 못 찍었어요. 또 시간이 계속 안 맞다 보니까. 아니, 됐다! 뭐지? 나 어떻게 살았지? 아싸, 나 운 좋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어, 갑자기 실력이 갑자기 낮아졌어요. 그 타워 실력이. 또 타워 실력이 저는 좀 안 좋아졌고 별로 안 해서 또 멜로디는 또 막 타워도 많이 해가지고 실력 많이 늘었어요. 뭔가 반대가 된 느낌? 하지만 멸치는 여전하다는 사실. 맨날 같이 어, 영상 찍으면서 타고, 타워하고 있, 있는데 계속 딴 거 하자고 계속 나 나갔다 이런 말 해가지고 너무 짜증났어요. 어떻게 해야 어, 태연이, 아니 멸치가 그럴까요? 요즘에 영상을 너무 안 올렸어. 그래서 떡상도 잘 안 하고 구독자도 계속 똑같아. 아니, 봐봐요. 어? 하지만 나는 포기를 하지 않지. 포기하면은 안 되지. 포기하면은 안 돼. 난 끝까지 달려갈 거야. 하지만 여기서 또 쓰나미가 오겠지. 역시. 하지만 난 끝까지 간다. 안 될 것 같은데. 높은 곳이 없다고. 망했어. 그냥 갈게요. 아, 여기 있으면 괜찮겠지? 오! 오!
파인애플. 나 파인애플 진짜 좋아하는데. 어, 물이다. 나 피난처? 몰라, 그냥 가. 난 두려움이 없는 사람. 하지만 두려움이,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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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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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니. 핫! 핫! 아, 아, 핫. Oh my god. Oh my god. 너무 이상해. 대박. 어, 진짜. 아, 몰라, 그냥 가. 시간 없어. 어, 위히. 여기 있으면 안전하겠지? 나 여기 러닝머신 안 써. 내 옷 어디 갔어? 내 옷 사라져. 아, 여기. 어어어어! 깜짝아. 달려! 헛! 쓰나미가 오고 있다고? 무슨 소리? 쓰나미 아까 왔는데 왜? 예삐. 몰라, 그냥 가. 나는 그냥 가. 아, 망했다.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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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휴. 왔다, 머리콩바가. 오늘 해변가에 온 느낌이야. 여기. 빨리 지나가. 뭐야, 뭐 벌써 지나갔어? 아, 뭐야. 아니, 에빠지. 아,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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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어. 가자. 아, 아, 그래도 나의 실력은 조금, 어, 그래도 다 타워 자리 후 자랑 아닌데. 뭐야? 아, 그냥 그렇게 하면 되구나. 오, 뭐지, 다이빙대인가? 하나, 둘, 호! 깜짝. 와, 망했다. 여기로 있자. 여기로 숨어. 여기로 숨을 거야. 아! 호호호호. 식신. 찍기 가보자고. 사실 이거 보입니다. 아니, 이걸 어떻게 가는 거야? 아니, 아니, 나 이거 핸드폰으로 못해. 핸드폰으로 이거 못하는데 어떡하지? 아, 아, 잠깐만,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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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라고. 실수, 실수. 아, 이렇게 많이 했는데 월홉, 어, 그게 나는 어떡하냐고. 응? 아니, 나 많이 왔는데 컴퓨터로 해야 그거 할 수 있다고. 음, 너무해. 그냥 이거 하지 말까요? 다른 거 한번 찾아볼까? 그냥 다른 거 갑시다. 자, 여기 여름타워, 어, 깜짝아. 여름타워로 왔고요. 잠깐만요. 자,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레쉬는 왜 있지? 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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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각. 왜, 어, 어떻게 가? 어떻게 가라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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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이거는 월홉 같은 거 없겠지? 월홉 있으면 나 진짜 못 깨. 우와, 내가 좋아하는 하늘하늘. 근데 이거 쓰나미 타워랑 좀 비슷한데. 혹시 똑같은 사람이 비슷하게 만들 걸까? 뭐야, 뭐야, 뭐야. 이 사람 왜 그러지? 웃긴데. 뭐야, 이거? 몰라, 일단은. 뭐야, 이거 있었던 거잖아. 이제. 우와, 완전 예뻐. 어, 깜짝아. 우와. 얘 뭐야? 아. 꼼수 쓸 수 있겠다, 여기에서. 한번 꼼수를 써볼게요. 안 돼. 오. 예, 이따가 이거 타워 깨고 사요나라 해가지고 그 뭐지? 그 한번 수영을 워터파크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우와, 구름이다. 내가 좋아하는 하트 구름도 있네. 그 여름방학이 언젠지 댓글로 써주세요. 그리고 또 여름방학 때 워터, 아, 그 여, 그 여름방학에는 뭐다? 바로 워터파크다. 우후, 나는, 저는 워터파크, 오로로, 워터파크가 제일 좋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물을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어, 깜짝아, 뭐야? 뭐지? 아! 뭐지? 뭔가 내 캐릭터가 아까 어디 앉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우후.
냥이들은 여름 하면은 뭐가 생각이 나나요? 댓글로 써주세요. 뭐예요? 아, 괜찮아. 다시 차분히 올라가면 돼. 괜찮아. 괜찮을걸. 아마도. 요즘에 나 왜 이럼. 왜 이런담. 우후, 가자. 따란딴 따라라 따란딴단따라라라. 후, 후, 투. 아, 타워 하는데 심심해. 아니요! <laughs> 나 떨어질 뻔했어. 아이고. 아, 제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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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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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요즘에 너무 심심해. 여름방학, 잠깐, 여름방학 되면 더 심심하잖아. 할 거 없어서. 하지만 학원이나 방과후 때문에 심심하지 않지. 하지만 토요일이랑 일요일은 진짜로 심심하다는 사실? 음, 아, 거의 다시 원상복구 거의 다 됐고, 어, 아까 제가 여기서 무슨 말을 했죠? 어, 깜짝아! 아, 이거였구나. 어, 그, 제가 여름, 어, 어, 여름 하면은 뭐가 생각나는지 댓글로 써주세요라고 말했었나요? 잘, 뭔가 기억이, 세, 생각이 잘, 아, 체크포인트 나왔네. 어, 그거, 그거, 그거. 생각이 잘 안 나요. 아까 소리 질러서 그런가? 아! 나 피단다. 와, 워터 슬라이드. 어, 잠깐만, 이거 뭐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야지. 휘, 자, 이거 말고 다른 거 탈래. 에헷. 다른 거 타야지. 그거 말고, 진정한, 이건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우와. 빨리 가자. 우후, 예! 우와. 한번 내가 수영하는 거 보여줘야 되겠어.
뭐야, 나 머리 박았나? 뭐야, 갑자기 순간이동됐네. 오, 오, 나도 이거 타고 싶다. 뭐야, 꽃게 닿으면은 피가, 어, 깜짝아. 피가 빡빡. 어, 사라지는 거였네. 상상도 못했다. 거의 다 왔나? 거의 다 왔다. 오호. 알아. 호호호호, 깜짝아. 올라가자. 오. 올라가자, 올라가. 나도 워터파크 가고 싶다. 오. 오. 뭐지, 뭔가 꼼수 없네. 아, 아, 얜 뭐지? 아, 피달아, 이것도. 이렇게 피나는 게 많아. 아, 심지어 아파, 많이. 난 물 좋아해. 오오. 우와. 안녕, 물고기들아. 뭐야, 이거 안 보이는, 잘 안 보이는데? 뭐야, 어디야? 아, 이건 모르겠는데. 어, 여기당. 역시, 꼼수. 여기다. 후후후. 고래다. 어라. 삐, 안 돼. 아, 전혀 나같지가 않아. 아, 이것도 해야 돼. 괜찮아, 나는 시력 좋아서 잘 보여. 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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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까 여기서 떨어진. 아, 여기로 이렇게, 아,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괜히 꼼수 썼다가. 다시 체크포인트. 뭐야, 이건. 이거 또 회오리야? 어우러러. 뭐지? 오! 진짜 아파. 아까랑 똑같은 거잖아. 이거 오염된 물이로, 물이어서 그런가? 그렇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손 들어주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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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 사람 근데 왜, 근데 왜 옷, 수영복 입고 있는 거 맞지? 저 사람. 어! 구름이당. 나 구름 좋아함. 구름 뭐 나 안 보이는데. 오염된 물 말고 이거만 가지롱. 야, 나 이거, 저 이거 처음에, 이거 처음 볼 때 이거 비행기인 줄 알았어요. 비행기 날개.
유후. 와, 컨베이어. 아닌데? 아닌가? 컨베이어 아닌가? 와, 또 다 도착했다. 야자수잖아. 근데 왜 워터파크에 왜 야자수가? 거기 해변가였나? 해변가였나봐요. 어, 뭐야? 오, 띠로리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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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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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다 왔다. 아니, 이거, 어! 이거, 아, 다 왔다. 예. 다이빙하는 곳이 있잖아. 뭐야, 구조요원인가? 와, 다 왔다. 오, 예. 유후. 우와. 오, 탔다. 유후. 다이빙하러 가자. 클라이밍고 다 챙기고. 자, 하나, 둘, 셋. 예. 유후. 신난다. 예. 우후. 여기 맨 바닥에는 뭐가 있지? 아, 막혀있네. 유후. 자, 이제 진정한 워터파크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워터파크! 자, 여기 워터파크로 왔는데요. 근데 수영복은 어딨죠? 음, 수영복이 없는데? 어, 저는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수영장에, 아니, 워터파크에 다 왔고요. 자, 이제 가봅시다. 유후! 빠바바바방, 빠방, 빠라바라방. 유후! 타라라랑. 큐브, 위! 꼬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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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카카카. 아무 통제가 있는 것 같아. 유후! 유후! 오예! 우후! 아타타토! 반대로. 꼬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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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르륵. 꼬르륵 올라가는 데가 어딨지? 난 잠수를 엄청 오래 할 수 있지.
여기에는 아무리 찾아봐도 그 제가 아까 간 데는 아무리 찾아봐도 그 뭐지? 수영복이 없어가지고 다른 데로 워터파크, 다른 워터파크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뭐지? 수-, 수영복을 입고 온다고 했는데 그냥 아예 다 바꿔버렸어요. 호호호호. 자, 뭐 탈까요? 얘 타야지. 유후! 후후후. 자, 다른 워터파크, 다른 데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우후! 가자! 어, 여기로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자! 오! 하지만 한 번 더 올라가야 돼. 자! 더더더더더더더더. 유후! 얘 말고 얘 타야지. 가자! 유후! 또 다른 거 타야지. 우와! 엄청 높게 날아갔어. 토토토토토. 예. 예전에 제 별명이 물개 아니면 수달이었어요. 왜냐면 아닌가? 몰라요, 그냥. 요, 아, 어지러워. 아, 아. <laughs> 아, 여러분들 좋은, 좋은 여름방학 되시길 바랍니다. 우후. 바라바라바라, 파파파팡. 유후. 예. 자, 이제 실컷 놀았으니깐요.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이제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왔고요. 이제 씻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제 욕실이고요. 씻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씻고 이제 잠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어, 자, 이제 한번 밥 먹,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어, 물놀이랑 타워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배고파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집이 바뀌었죠? 자, 음흠, 오늘은 뭐 먹, 음, 이게 뭐지? 처음 보는 건데. 오, 깜짝아. 오. 아, 냉장고에 있는 거 말고, 자, 직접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냥 간단하게. 아, 피가 너무 작아. 얘랑요. 그리고 또 뭐지? 누가 왔다고 띵동했는데. 뭐야? 아니, 저기요, 나가세요. 나가요. 제발요. 나가라고요. 나가라고요. 아니, 나가요. 안 되겠다. 뭐라는 거지? 됐다. 퇴거. 유후. 문 안 열어줄 거야. 왜 갑자기 오신 거예요? 진짜. 밥 먹으려고 하는데 왜 그러는 거지? 밥 좀 먹자. 다 넣고 다 다른 것도 먹을게요. 음, 이번에는 만두 내가 좋아하는. 후후. 자, 이제 음, 스파게티. 자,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맞다. 음, 야미. 음, 맛있짱. 맛있어요. 다 먹었다. 설거지로.
아직 남았었네. 자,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즐거운 하루였다. 네, 불을 끄고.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비니 바이. 즐거운 하루 되세요.